비주얼만 봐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카이막과 꿀의 조합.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laughs>
<laughs> 여기가 저희 사촌 집이고, 바로 여기가 이제 저희 이 사촌의 brother 집인데, 저희를 아침에 초대해 주셨어요. 그래서 식사하러 가겠습니다. 아, 와, 여기 터키식 가정식 아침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되게 좋다.
저희 사촌의 집보다 더 좋아요. <laughs> 오, 되게 그리고 밝어. <laughs> 여기 좀 밝아가지고. 여기 샹들리에 같은 것도 <laughs> 굉장히 밝아서 저희 집 구경 한번 해볼게요. 오, 와,
우와.
화장실. <laughs> 와, 화장실도 되게 세련돼요. 약간 한국 같은 그런 느낌? 여기, 어?
왜?
아, 여기 푸세식이 하나 더 있는데?
아, 화장실이 두 개야? 아, 그렇구나.
예. 아마, 여기 방.
Bak bak. Bak bak.
<laughs> 마음에 듭니다. 저는 여기가 마음에 드네요. <laughs> 아, 예. 아, teşekkürler.
Ha, bir oda daha var. Çamaşır. Çocuk, ufak çocuk odası bura.
이거 빨래하고, 약간 약간 잠 자는 곳하고, 약간 창고, 소파.
Heh. Ufak çocuk böyle. Böyle oturuyorlar.
아, 오, 여기 테라스. <laughs> 오, 오.
우와.
아, 여기는 이렇게 테라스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Merhaba. 예.
<laughs>
<laughs> 이렇게 담배도 피시고, 이렇게, 예, 바로 오픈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햇빛이 잘 드는 집이야. 그게 좋네.
약간 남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 여기가 집값이 확실히 더 좋겠네요.
집값 되게 높겠다, 여기.
와. <laughs>
말린 무화과예요.
원래 9시 먹기로 했는데 좀 늦어져가지고 먼저 먹으래요. 배고프니까. 그래서 예, 좀 맛만 보고 있습니다. 맛있네요, 빵. 나 그때 이런 빵을 구했어야 되는데. <laughs> 어디서 구한 거지?
지금 메메넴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셔서 만드는 과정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Ben domatesleri soyacağım Elmas.
토마토, 그리고 계란.
Ben de biberleri soyayım.
계란. <laughs> 고추. <laughs> 근데 고추가 엄청 길다래요.
Ya sen onları yıka, domatesleri soy.
이거 봐요. 우리나라 고추랑 달라.
좀 길고 얇네요.
우리 사촌 형님께서 직접. <laughs>
오, 빵 하나만.
오, Onion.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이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
Bu ekmek gerçekten iyi.
오, very good, very good.
Poğaçayı beğendi.
이게 메네멘이라는 요리인데 토마토, 피망, 양파, 달걀 이런 걸 함께 볶아서 만든 요리래요. 터키식 스크램블 egg라고 할 수 있대요. 주로 아침 식사로 드신다고 하는데
Bunu sık sık yer misin?
Ne diyor? Sık sık yer misiniz? Haftada değil de. A Monday one.
어, one day one.
One.
Every day.
Every day.
오,
Sık sık yer misiniz diyor da. Haftada 30 minutes.
30 minutes.
아, 30 minutes.
30 minutes.
아, 토마토가 정말 많이 들어가네요.
İçinde çok fazla domates var.
Okay. Yes.
야, 야, 야. 오.
Hepsini doğramayız ki.
형은 고추를 자르시고 동생은 토마토를 자르고 계십니다. <laughs> 기름에 고추를 먼저 볶고요. 그리고 양파. 그리고 여기 주전자의 특징은 항상 2층으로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laughs> 재밌죠? 아, 차 끓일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차의 tea를 위한 전용 주전자.
Efendim? Çayın makinesini
차를 엄청 많이 넣으시네요.
Yok
오, 토마토 들어갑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후추.
Fazla
Salt?
Tuz. Salt.
Salt. 소금도 약간 들어가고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15분 정도 끓어야 된다고 하네요. 15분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식사를 이렇게 먹는지 좀 궁금해.
에이.
Her gün kahvaltıyı böyle mi yapıyorsun?
너, 아, big brother.
Big brother. Mine.
아, not you.
아,
Not you.
Big brother.
근데 잼네 아침 식사도 이렇게 먹었었잖아.
아, 그래?
어. 어쨌든 저희 한국에서도 아침상 이렇게 거하게 차려 드시는 분들 계시고 그냥 간단히 먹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는 아예 아침을 안 먹지만 어쨌든 터키, 튀르키예도 예, 보통 아침은 이렇게 드신대요.
Neyse.
뭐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 안 드시는 분들도 있고. 오! 이렇게 됐어요. 15분 후에 이제 계란을 깨서 넣을 겁니다.
어, 어, smell. 음, 오, 아, 아, 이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네.
오.
음,
이게 여기 살짝만 이렇게 깬
Buraya
어?
다음에
Burayı sen
그냥 통째로 넣는 게 아니라 조금씩 넣는 거야.
딱 흰자 노른자는 분리하는 거야, 약간. 어, 어, 어.
이제 이렇게 조금 끓으면 완성이라고 합니다.
아, 아, 5 minutes.
5분 정도 이렇게 끓으면 돼요.
아, 5분, 5 minutes.
올리브, 올리브.
어, 이 둘 다 올리브,
Olive.
음,
어, 치즈?
Cheese.
치즈,
Cheese.
음,
Cheese.
치즈, 어, 뭐?
음.
Cheese.
오, 치즈.
어, 아, 오!
Cheese.
<laughs> 치즈.
Cheese.
치즈가 종류별로.
와,
Kaymak. Nasıl?
카이막, 카이막.
카이마?
이게 튀르키예에서 유명하잖아.
아, 아, 그래?
Kaymak.
카이막.
Krem.
음.
Krem.
어, 아, 크림, 아,
크림, 크림.
Cream.
카이마 크림, 아,
Honey.
Honey, 어,
아, 꿀, 꿀.
Honey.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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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oney.
Honey. Honey.
어, 꿀을 이렇게 드시더라고.
<laughs> 이거 진짜, 이거 호텔에서 봤어.
음,
아, 이게 또 다른 종류의 약간 꿀이고 약간 light한 꿀이 보다.
음.
색깔이,
Jam.
어,
잼, 잼.
Jam. Jam.
아, 잼?
Jam.
아, 잼. 호텔 잼.
<laughs> No jam.
<laughs> 아, 나, 어, 어.
<laughs>
잼.
아, 잼이고, 어, 잠깐, 이거, 햄, 햄,
Başka? Sucuk.
수죽.
Sucuk.
수죽.
소시지.
아, 소시지, 소시지.
소시지.
오. 이것도 잼?
Cem, cem.
잼. 아, 잼.
잼도 되게 여러 가지 종류별로 드세요.
와, 그러니까 되게 종류가 오. 오케이, 오케이.
Ve almond, badem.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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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mond,
Almond. Almond.
알모?
Almond.
almond. 아,
어, 오이랑 좀 다른가 봐.
Hıyar.
오, 오.
오. 메네멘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이거 한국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고 맛있으면 한국에서도 한번 도전해봐야겠어.
치즈랑 버터는 안 들어갔지? 어, 어, 끓인다.
치즈 버터는 안 들어갔어. 음,
어. 아, 이렇게 해서.
약간 피자같이 이렇게.
오, 약간 피자 같이 보여.
Pizza, pizza gibi.
아, 그러니까. <laughs> 오, 이게 안 갖다 두면 되나 보다, 그치?
어, 어. 음, 이거를 이렇게 접시 위에 접시를 두네요? 맛있게 생겼다.
Oh, no problem, no problem.
아, 어. Tea?
예.
어, tea, 오, 어, light, 오케이, light, yes, light.
Light tea. Light tea.
<laughs> 이 형님이 또 티 전문가시거든요. 농도를.
형님은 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Beni iyi tanıyorsun.
Güzel.
<laughs>
8 neredeydi?
내게 적은가? 응? 난 해가지고.
Bölüm yapalım.
아,
Bu hangisi istersen.
아, 오케이.
Different fruit.
아, different. 아, 다른 거.
Different.
어. 아, 아, 오,
Bu. Böyle artık
아,
paylaştım ya. Ekmeği de.
오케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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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amam. O benimki artık.
잘 먹겠습니다.
Şekerini de vereyim.
Bu yemek için teşekkür ederim.
Afiyet olsun. Söyle.
Bu yemek
<laughs>
<laughs> 이름, 이거 이름?
Afiyet olsun.
메메넴, 메메넴,
Melemen.
메,
메네멘,
Melemen.
Melemen.
메레멘.
메네멘 먹어볼게요.
고추 혹시 매울려나? 어, 고추 한번 먹어봐, 고추. 매운지.
안 매워.
아, 그래?
Good.
Good.
응.
약간 그 피자,
Beğenmiş. Pizza.
아, 너한테는 조금 매울 수도 있겠다.
Ya damak tadı bir de şimdi yedikçe midene dokunmuyorsa yiyorsun.
아, 피자 맛이 좀 나, 그 약간 피자 베이스 약간 매콤하네, 살짝.
토마토 소스잖아.
좀 매콤한데.
한국에서도 제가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Sanırım Kore'de de yapıp yiyebilirim.
Türkiye böyle bak. Ekmek böyle.
아, 아, 이렇게 아, 찍어서.
아. 이렇게 튀르키예는 이렇게 빵에다가 이걸 찍어서 먹는답니다. 찍어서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어.
Toprak olduğu için, toprağın da tadını verdiği için ve çok kısa sürede piştiği için düdüklüye gerek yoktur. Yarım saatte güveçte pişirilebilir.
치즈, honey, 꿀. 음.
아, Kaymak?
Kaymak.
Kaymak, honey, together.
Together.
어.
Sanırım bu sabahtan itibaren midem patlayacak.
Oo.
이렇게 빵에 kaymak.
아, 근데
iyice pişmiş ve suyunu çekmiş.
괜찮다.
Artık hazır olan fasulye küçük güveçlere alınarak servise hazır ediliyor.
꿀.
이걸로.
아. 요걸로 했어야 되는데.
Erzurum'un başka bir lezzeti olan Karnavas pekmeziyle devam ediyoruz.
그냥 비주얼만 봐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Kaymak과 꿀의 조합.
Dutlardan yapılan coğrafi işaretli bir Bu saat gecikirse
Kaymak이랑 꿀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Ağacın altına büyük bir branda seriliyor ve dutça karıştırılıyor.
보니까 1차로 menemen을 이렇게 드시고 아래 접시에 이렇게 먹고 싶은 거를 담아서 먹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laughs>
Onlar yemeni fazla yemiyor, az yiyorlar. Rose jam. Rose.
아, rose.
Rose jam.
오, 맛 괜찮아.
Kaldığımız yerden devam ediyoruz. Ertelememek lazım diyordun. Ben ertelememek nasıl dedim?
<laughs>
Erteleyebilirim dedim ben. Sen ertelememek dedin.
Oradaki peynirler de var.
Cheese.
치즈 here.
Onu aldım, tamam.
Başka.
Different cheese.
어, different cheese.
Different. Evet. Ondan neyse.
그냥 장미로 뭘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장미 잼이라고 하셨고.
이거 맛있어, 이거.
장미 잼. 장미 honey래요. Rose honey?
Rose honey.
Çiçek balı kara balı.
Pine honey.
Pine honey. Pine honey. 여기는 치즈도 종류별로, 꿀도 종류별로.
올리브도 종류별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아침 식사입니다.
음, 음. 치킨 케밥, fish kebab,
Tamam.
Ha, balık kebap.
이건 top 3, 3.
Evet.
<laughs> Tavuk kebap, balık ekmek yemiş.
Evet.
Üçüncü diyor.
<laughs>
아, 예.
형님께서 아주 요리를 잘해주셨다고. <laughs>
음.
Vallahi bana.
Hani
어,
Olmadı.
evet.
<laughs>
Kendine baktım bu hastası ya yoksa.
카이막 꿀의 조합이 최고예요.
어, 이게 배가 엄청 불러질렀네.
Evet, three.
와.
<laughs>
<laughs>
차를 엄청 많이 드세요.
Evet.
형님은 혹시 어떤 한국 음식을 드셨나요?
Ne tür bir Kore yemeği yedin?
Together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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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ogether. Okay.
아, 김, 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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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Kim?
Ya.
아, 예.
Hyunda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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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20, 아,
i20. 오늘 요리해주신 큰형님께서 한국 음식은 먹어본 적이 없으시지만 차는 한국 차를 끌고 계시다.
아,
<laughs> 차는 한국 차래요.
그렇죠.
이게 현지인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니까 어떻게 먹는지 알게 되고 맛있는 조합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침 식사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Köye gitti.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Öyle sanırım.
튀르키예 아침 식사가 뭔지 알았어요.
Gerçekten çok eğlendim.
Oh.
Kahvaltının ne olduğunu bu şekilde öğrendim.
<laughs>
Peki.
Thank you.
Peki.
House.
12 hours?
아,
Giant house.
아,
Araba gidelim mi?
Ne araba?
Car.
아,
My car.
한국에서는 서울에서 가장 먼 지역도 차로 5시간이면 갑니다.
Yok.
5 hours.
Five.
뭐,
음.
5 saat.
예.
En uzak bölge.
Türkiye 24 saat.
Evet.
En uzak.
Korea is small.
Small.
En uzak şey mi?
<laughs>
Diyarbakır falan filan.
Diyarbakır.
Sor bakayım.
Türkiye one day.
One day.
One day, one day.
<gasps>
아, 저희가 정말 잘 먹었는데 저희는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네요. 음,
Çok iyi yedik ama hediye hazırlamadık.
음,
No problem, no probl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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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No problem.
No.
예, 예. 아, 아, teşekkürler, teşekkürler.
음.
Teşekkürler.
어, 아, 언제든지 와도 된다고 기다리고 있다고.
뭐, 무슨. 아.
어, 음,
<laughs>
Kuzen. Kuzen oldu artık o da bizim.
Evet güzel.
Kuzen.
쿠산?
음,
Kuzen.
쿠산?
Cousin.
음,
Cousin?
Cousin.
응, cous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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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ther라고 이제
어. <laughs> 아.
Cem cousin.
어, 같은 cousin이다 이거예요, cousin.
음. 음.
Hepimiz kuzeniz, eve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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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음.
예, 끝났다.
어?
터키.
나만 마시는 건가?
이 물은 뭐야? 아, 같이 마시는 거야?
같이 마시러.
입가심? 입가심?
어. <laughs> Turkish 카페.
항상 이 정도 그 사이즈로 먹어야 돼, 터키시.
음. 어. 항상 여긴 사이즈가 이만해요.
어.
저에겐 양이 안 차지만.
<laughs>
되게 진해.
아, 그래서 물이 있나 보다. 아,
되게 진해. <laughs>
아, 그래서 물이 있는 걸 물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음.
Bak finish.
어, 어, finish.
Finish.
<laughs>
<laughs> 벌써 다 드셨어요. <laughs>
One shot, one shot.
Clean.
아, 예, 예, 예. 아, 아, 이거 first.
아,
아, 이거 살짝 이걸 하고,
아, 그러니까 물을 먼저 마시고 입을 헹군 다음에 커피 본연의 맛을 느끼라 이거네.
살짝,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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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Kahvenin tadı daha güzel alınabilmesi için.
음, 맞아.
커피 마신 다음에 텁텁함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laughs>
뭐, 이거 제가 보기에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
물을 먼저 마시고 입을 헹군 다음에 커피의 맛을 잘 느끼라고.
<laughs> 그렇지. 어, 최대한. <laughs> 네, 쿰쌀을 위한 초콜릿 증정식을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다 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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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üzden sana hediye olarak Çikolatayı sevdiğini duydum. Bu yüzden sana hediye olarak aldım.
<laughs>
어, 토피?
Thank you.
어, 토피.
토피?
Çok iyi.
Here, 어,
<laughs>
Thank you.
어, enjoy.
Bir tane bak.
<laughs>
Açma çabaları veriyorum.
초콜릿을 뜯고 있습니다.
Güzel olmuş.
아, 아, <laughs> 어, 아, 오케이.
음,
아, Teşekkürler. Teşekkürler. 예.
Teşekkürler.
아, <laughs>
Rica ederim.
응? <laughs>
음, 음, good, good, Good.
Good, good.
음, 음,
Güzelmiş.
Çikolatanın tadını uzun zamandır merak ediyorum ama bulamadım.
음,
Aa, öyle mi? Tamam. Ben de bunu merak ediyorum diye yazabilirsin.
음, 음, 음,
O
<laughs>
맛이 어때?
Grossmother.
음,
Tadı nasıl?
음,
Good.
Good.
Good. 음.
아유, 쿰살. 아이고, 예. 지금 좀 슬퍼서 저희가 예, 작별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나도 눈물 나려고 그래. 3일밖에 안 봤는데.
작별 인사를 하고 있는데 좀 슬퍼서 좀 순수한 거죠. 예.
아니, 나 아까 사촌 형이랑도 밥 먹을 때 눈물 나려는 거 겨우 참았거든.
이렇게.
아, 웃겨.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마지막 우리 쿰살이랑 인사합니다.
Hadi görüşürüz.
<laughs> Bye, 쿰살. See you. 아, 네.
Ha, Cem de işte hemşire.
우리 잼,
O bunlar buraya geldi. Terlik bunu alışmış.
잼 어머니 집에 이제
Merhaba.
Merhaba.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Annem ayrılmadan önce ona merhaba demeye geldim.
Yes.
Bedava.
Ha, şimdi demeye geldim.
Korean style. 예. 아, enjoy, enjoy.
Teşekkürler.
예.
어머니, 저희 진짜 엄마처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Anne, benimle gerçek bir anne gibi ilgilendiğin için çok teşekkür ederim.
<laughs>
Ne yaptık?
Sen de bir şey diyorsun.
어머니랑 정들어서 눈물 나요. <laughs>
Annene bağlı olduğun için mi ağlıyorsun?
Yok.
<laughs> 네.
İnşallah ağladın.
정말 감사했어요. 덕분에 잘 지내고 갑니다.
Çok teşekkür ederim. Siz sayenizde. Thank you. Me too.
Böyle Eminönü'ne doğru bir gitsene alışveriş yap.
Şunu söyleyeyim de evet.
Taksim nereye gidiyorlar Taksim'e?
Taksim'de şeyde var göstermiş. Bunlar Turan Caddesi'nde bir otele gideceklermiş de.
어머니.
Okay.
O ne?
Ah, okay. Nice to meet you.
오케이. Thank you, brother.
<laughs> Thank you. Thank you.
가자. 예, 안나, thank you.
Thank you. See you.
Abi yok.
<laughs>
See you. <laughs>
Okay, bye.
Bye bye. Bye bye.